안녕하세요, 올댓입니다. 여름철 강렬한 햇빛과 차량 내 프라이버시 때문에 많은 고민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럴 때 블라인드 한 번씩 찾아보시죠. 올댓에서 스타리아에 딱 맞는 아이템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스타리아 전용 소부 블라인드입니다. 소부 블라인드는 벌집 구조로 되어 있어 냉방과 보온에 효과적이며 자외선 차단 또한 뛰어나 아늑한 실내 분위기를 형성합니다. 스타리아 전용 블라인드는 어떨 때 쓰임이 가장 좋을까요? 물론 암막의 용도로 제일 많이 활용하시겠지만 사생활 보호 측면에서 굉장히 효율이 높습니다. 가족이나 단체 생활에 필요한 차량인 스타리아는 차량 내 적정 온도 유지를 할 때나 급하게 환복을 할 때에도 완벽한 프라이버시 보호로 활용됩니다. 이 열부터 삼 열, 트렁크까지 시공을 진행하여 일 열을 제외한 뒷자리부터는 완벽한 암막이 가능합니다. 또한 줄 장력장치가 있어 고정의 위치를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휴가철을 앞두고 있는 요즘 차박과 물놀이에는 과연 필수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또한 야외 주차를 하였을 때 자외선으로 차 안이 굉장히 더워지는 현상도 완벽한 암막으로 일정 부분은 방어가 가능하여 쾌적한 실내를 꾸릴 수 있습니다. 또한 스타리아에 맞춤으로 특수 제작을 하여 들뜸이나 단차 걱정이 없습니다. 색상은 블랙, 베이지, 그레이 세 가지 색상이 존재하여 차량 실내 내부를 고려하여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올댓은 전국에 삼십여 개가 넘는 지점으로 운영되는 자동차 전문 튜닝샵입니다. 빠르게 변화되는 시대에 발빠르게 맞춰 뛰어 고객의 니즈에 알맞은 제품과 서비스로 다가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